어.
어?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메이크업 잘해주셔서 그렇죠, 뭐.
어.
아, 예, 침착하고 숨 한 번 쉬고 생각해봐요. 생각 덜 한 것 같은데? 아, 준비한 거예요? 세트라. 아, 고양이, 토끼, 소. 왜요? 아이, 고마워요. 소 처음 하는데.
어.
영광인 줄 아세요? 그래요. 그러면은 저를 위해서 왜요? 불안해요? 아리랑 V앱 봤어요? 아, 그럼 뭔지 짐작가죠? 네? 아니, 뭐, 그냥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. Back Door.
네?
마무리하시겠습니다. Back Door.
관계자 외출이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 외출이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 외출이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가 되고 싶다면.
아니요.